호텔에 짚라인이 있다고?
그렇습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제 객실 베란다에서 찍은 영상인데요. 반짝이는 바다 위를 지나는 모습이 너무 재밌어 보이네요. 그럼 바로 타러 가보겠습니다. 이곳은 여수 돌산읍에 위치한 라마다 호텔입니다. 이십사 층으로 올라오면 짚트랙을 탈 수 있는 곳이 나옵니다.
몸무게 제한이 있는 건가?
어, 있어.
백 킬로그램 넘었는데? 어? 나 또 못하겠다. 나 못 타.
기상 상황 아주 좋아 보이던데 구십 킬로미터까지는 조금 그렇네요.
너만 타.
혼자?
저는 구경만 해야겠습니다. 두 개 끊었어? 두 번 타려고?
아내가 직원분에게 나 혼자 두 번을 타야 하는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? 라고 질문을 하는 상황이고요. 그리고 촬영하는 것에 대해서도 물어봤는데
고프로 촬영도 안 된다고 합니다. 핸드폰은 방수팩이 있어야 되고 고프로는 스트랩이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찍어줘야겠습니다.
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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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대기 중에는 살짝 긴장해 보이더니 막상 타니까 너무 재밌어 하네요. 아내가 또 타러 올라올 거기 때문에 기다리는 동안 주변을 좀 찍어봤습니다.
view는 기가 막힌다, 기가 막혀. 또 타러 가, 그러면.
여기 사진 찍는데 어디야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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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토존, 포토존. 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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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토존.
두 번째 타는 거라 혼자만 장비가 착용된 관계로 제일 앞에 대기하고 있습니다. 첫 번째는 뒤를 보고 탔어서 이번에는 앞을 보고 타고 싶어가지고 직원분께 도움을 요청했습니다.
자, 출발할게요. 출발. 팔 옆으로 활짝.
너무 재밌어 보이죠? 직원분께서 말씀하시길 오른쪽으로 기울면 왼팔을, 왼쪽으로 기울면 오른팔을 들라고 하시더라고요. 잘 따라가고 있죠?
현재 체중 제한이 구십 킬로그램라서 저는 못하고 있는데 궁금해서 다시 물어보니까 기상 상황이 엄청 좋아지면은 백이십 킬로그램까지도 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데 그때그때마다 업데이트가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거는 언제 뭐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말씀드릴 수가 없다고 합니다. 타고 싶으면 계속 기다리면 탈 수 있을까? 그런 생각이 있긴 한데 굳이 뭐 또 기다리면서까지 타야 되나 싶기도 하네요. 아,
비록 저는 타진 못했어도 도착 지점이 궁금해서 운동 삼아 나왔습니다.
저희가 호텔 짚라인이거든요. 쭉 와서 자, 여기서 끝납니다.
뒤에 라마다 호텔이 보이는데요. 직선거리로는 일 점 이 킬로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. 여기가 도착 지점입니다. 바다 위에 설치되어 있었네요. 호텔까지는 도보로 십 분, 십 분 더 걸리고요. 셔틀은 이십 분마다 출발이라고 하는데 타고선 오 분 정도 걸린다고 합니다. 저기 보이는 게 셔틀입니다.
view는 기가 막히네요.
그럼 마지막으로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